세상에 김밥 안에 탕수육도 있고 등심도 들어있는데 가격이 호부 오천구백 원. 우와, 뭐 이런 게 다 있노. 이런 것을 꼭 한번 가보고 싶은데 아직까지 못 가보고 있다가 마침 경성대학교 풍물당 박종호 원장님 공개 강의 들으러 가는 날 잘 됐다 싶어서 딱 들어가 봤는데 이거 뭐 주문을 하고 기다려야 하나 싶어서 먼저 온 손님들한테 물어보려고 하니 세상에 이게 우찌된 일인가요? 전부 외국 사람이네요. 내 참 기가 막혀서 이거 뭐 이 집이 그렇게도 유명한 집이었나요? 그중 한 언니는 온몸에 문신을 했는데 무시라 처음에 다리 문신을 봤을 때는 설마 저게 문신이거나 망사 스타킹 이것째 했는데 팔에까지 토시라고 보기에는 너무 이상한 기라. 우쨌거나 저쨌거나 어딜 쳐다보노 빡큐 해서 이거 패싸움이라도 나면 삼 대 일로 한국 사람이 한국 시장 안에 김밥집에서 외국인들한테 모다구리 당했다고 소문나면 쪽팔리겠죠. 그래서 혹시 말 걸까봐 고개 숙이고 잠자코 있다가 드디어 주문한 등심 탕수육 김밥과 라면을 받았는데, 이야, 이거 사진으로 보다가 실물로 보니 김밥이 어른 팔뚝만 한 게 우와 정말 엄청났습니다. 탱자 몇 년 전 그 이름도 유명한 부산대 스시심타카이에 가서 후토마키 코다리 먹어보겠다고 저요 저요 하고 손들어서 먹어본 이후로 이렇게 거대한 김밥은 본 적이 없습니다. 모양도 이쁘고 맛있었지만 뜻밖의 탕수육 튀김에 까끌거림에 좀 놀래기도 했습니다. 불고기 김밥을 시켰어야 했나요? 그리고 라면도 아주 맛있어서 다음에 다른 기본 김밥도 한번 먹어보고 국수도 먹어보러 와서 몇 번 동영상 데이터를 쌓아서 멋지게 동영상 하나 만들어야지 했는데 이거 더위가 가시질 않아서 여기까지 자전거 타고 오기가 죽기보다 싫어서 그냥 별 알맹이는 없지만 그래도 그냥 영상을 안 만들기는 또 아쉽고 해서 짧게 영상 하나 만들었습니다. 아쉬운 점은 주방이 훤히 보이는데 주방이 그렇게 깔끔하지가 않고 창고 같아 보였습니다. 뭐 이미 유명해진 지 오래라 별로 신경 안 쓰실 수도 있고 일손도 딸리다 보니 그런 것 같지만 이렇게 보이도록 되어 있는 구조라 탱자도 신경이 쓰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또 하나 아쉬운 것은 카드가 되지 않는다는 것인데 반대로 카드 됩니까? 하고 물어봤을 때 죄송합니다 하고 대답하시는 사장님은 처음 봤습니다. 그게 포인트입니다. 카드 됩니까? 하고 물어보면 대부분 좀 발끈하는 식의 대답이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어본 손님을 머쓱하게 하는 것이지요. 니는 양심도 없나? 이래 싸게 봤는데 카드 내면 우리는 뭐 남노 하는 뭐 이런 뉘앙스일 건데요. 사실 카드 안 되면 죄송해야 되는 것 아닌가요? 저는 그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탱자의 전혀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그래서 그 점은 오히려 최고의 장점으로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 그러고 보니 요즘도 스시심은 잘 되고 있나요? 어느덧 구월이 되고 추석이 코앞으로 다가왔는데 여전히 덥고 주변에는 코로나 걸렸다는 소식이 끊임없이 들리고 있습니다. 건강 조심하시고 즐거운 추석 연휴 되시기를 바라면서 조만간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균형 잡힌 지역경제 발전에 이바지하기 위해서 너거서장 살고 있는 남천동까지 갔다가 외국인들한테 쫄아서 달달 떨고 온 탱자의 산넘고 물 건너 김밥집 차야시 이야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진리와 탱자였습니다.